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읽겠습니다. 게으른 자여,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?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? 아멘. 어, 오늘 말씀 되게 무서운 말씀이죠. <laughs> 아, 뉘앙스를 보면 어, 이런 표현이지 않나 싶어요. 게으른 자를 향해서 이제 타박하고 막 호통을 치는 그런 대목을 오늘 말씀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. 막 화가 나가지고 <laughs> 호통을 치는 거죠. 어, 이 글을 통해서 좀 상상을 좀 해보았는데 어, 뭐냐면 이런 겁니다. 이제 앞에서 보면 개미의 우화를 막 얘기하고 있었잖아요. 그쵸? 막 그런 거를 얘기하면서 이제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서 막 잘 타이르고 있는 거예요. 야, 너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냐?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아들의 이제 얼굴을 딱 보니까 뭔가 이렇게 시큰둥하고 뭔가 멍하니 있고 뭔가 한 귀로 듣고 막 한 귀로 흘리고 있는 거예요. 막 그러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막 열불이 터져가지고 이제 막 그 아들을 향해서 게으른 자여 막 이러면서 호통을 치고 있는 거죠. <laughs> 아, 성경 되게 재밌어요. 이런 상상. <laughs> 이게 진리는 아니에요. 이게 진짜로 그랬다 이런 얘기는 아닌데 이런 거를 이렇게 보니까 뉘앙스가 이런 게 아닐까 이렇게 상상을 해보는 거죠. <laughs> 야, 넘어가세요. 어, 특히나 이 시대가 농경사회잖아요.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이제 양치는 다윗의 뭐 이미지라던가 아니면 이제 이제 그 유대 민족이 막 유목 민족이라는 어떤 이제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농경 사회라는 것을 좀 까먹게 되는데, 물론 양도 치고 소도 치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특히나 이 시대가 잠언이 기록되는 시대가 이제 왕정 시대니까, 이제 왕이 통치하고 있는 시대니까 그만큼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 사회가 굴러가고 있을 때예요. 무슨 얘기냐면 가나안에 완벽하게 정착이 되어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 여기에서 논과 밭을 일구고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뭐 이렇게 목동도 있고 뭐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어 삶의 삶이 아니지. 그 국가의 기반은 기본적으로 농경 사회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됩니다.
이렇게 농경사회인데 그런 사회에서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. 게을러 가지고 자신의 밭을 돌보지 않는 거예요. <laughs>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 단순히 이거를요, 사람이 게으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. 왜 그러냐면 당장 지금 게으르게 살게 되면 열매를 못 거두는 거예요. 그러면 굶어 죽게 되겠죠. 생존의 문제가 걸릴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을 해서 보수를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논밭을 돌봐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. 자신이 먹고 생활할 것조차 준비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. 게으르다는 것 하나가 야기하는 문제입니다. 아, 오늘 말씀이 이렇게 <laughs> 제 스스로를 굉장히 찌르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진짜 게으른 사람이거든요. 아주 직접적으로 저한테 하시는 말씀으로 저는 들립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게으름을 떨쳐버리고 <laughs> 힘차게 인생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